이 떡볶이 집도 정말 저 어렸을 때 다니던 데인데 여기도 그분이 계속 하시겠죠? <laughs> 예.
음, 그 사장님이 오, 여기도 핫한 데구나.
여기는 골라야 돼요. 바구니에다가.
바구니에다가요.
예.
오! 이야, 저는 이제 요거 호박.
예.
저 호박 고르고 김말이 꼭 넣어야 돼요.
김말이는 꼭 넣어야죠. 김말이 넣고.
김말이.
근데 사장님이 되게 젊으신데?
아들이에요.
아!
아,
그분이 처음 여기 하시던 분 맞죠? 아, 예.
아드님이 이어받으셨구나. 어유, 감사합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네, 아이고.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오.
여기는 튀김과 이 떡볶이를 비벼 먹는 비빔 떡볶이로.
네. 음, 국물에다가 아, 아,
이, 이 떡도 보세요. 응? 이 떡도 옛날, 옛날 떡볶이.
진짜 딱 옛날 떡볶이네요.
예.
먹어봐. 음, 음,
아, 음. 여기다 이렇게 튀김을 요렇게 국물에다가.
음.
음.
약간 김말이 꼭 먹어보라고 하셨으니까 전 김말이를 한번.
음. 와. 이게 건물이 옆에 있는 백화점과 거의 역사를 같이 해요.
와, 여기서 그럼 되게 오래된 분식집이네요.
그렇죠?
음,
아까 아들이라고 했잖아요.
음, 이어받아서 하고 있는.
음, 맛도 그대로네.
음, 음.
음, 음,
오, 맛있다, 맛있어. 진짜 젊었을 때 다녔던 뭐 엄마들이나 아빠들이 나중에 커서 자식들도 데려오고 내가 젊었을 때 다녔던 곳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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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음, 추억을 좀 공유할 수 있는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여기는 실제로도 저도 우리 애들 데리고 가끔 와요.
음,
음.
음,
보통 분식집은 그러니까 학생들이 많이 오잖아요.
음. 그쵸.
근데 여기는 특이하게 가족 단위로 많이 오는데 그 오는 이유가, 근데 나도 우리 가족을 데려오거든요.
음,
옛날에 아빠가 네 나이 때 여기서 떡볶이 먹었다.
음,
음. 맛이 그대로예요, 맛이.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보다가 보니까 좀 특이한 게 벽면에 천구백구십 년대 시절에 그 손님들이 줄 서 있는 모습도 있고 또 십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도에 사진이 있으니까 오, 굉장히 추억하기 좋은 요소들이 많네요, 곳곳에.
음. 네.
음.